안녕하세요. 필리핀 내에서의 중국 첩보 활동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소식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엔비아이는 금요일 사기사건 및 포고에서 강제로 일을 시킨 인신매매와 관련하여 중국인 스무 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포고는 파라냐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십오일 특별수사팀이 출동하여 이들의 사무실을 압수하고 피해자들을 구출했습니다. 습격 당시에도 외국인들이 온라인 사기 관련 일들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에 대해 첩보 활동을 하던 네 명의 중국인들은 필리핀 일부 시에 현금 기부금을 제공하고 두 곳의 경찰청에 차량을 기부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번 엔비아이에 체포된 다섯 명의 중국인으로 필리핀 해군 등을 정찰한 간첩 용의자입니다. 이들은 이십 년형까지 구형이 가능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엔비아이는 다수 사람들의 은행 계좌에 접근을 시도한 외국인 여섯 명을 체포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은행 계좌들은 로맨스 스캠에 이용되었습니다. 중국인과 그의 통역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비피아이은행의 어플이 금요일 사용이 불가능했다고 은행 측이 밝혔습니다. 금요일 오후 두 시경 이상이 있음을 알렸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응급팀이 활동을 지속하고 있다고 페이스북에 알렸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NLEX는 삼월 이일부터 인상된 통행료를 적용합니다. 발린타왁에서 마릴라오까지는 클래스 원 기준으로 오 페소가 인상되고 클래스 투는 십삼 페소, 클래스 쓰리는 십오 페소가 인상됩니다. 오픈 시스템의 통행료는 각각 칠십구 페소, 백구십구 페소, 이백삼십팔 페소가 됩니다. 발린타왁에서 이네스까지는 추가 오십칠 페소, 백사십이 페소, 백칠십일 페소가 각각 부과됩니다. 끝에서 끝까지를 운행하는 차량은 각각 사백십육 페소, 천삼십구 페소, 천이백사십칠 페소가 적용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사벨라 프라빈스의 카바간에서 산타 마리아로 가는 다리 일부가 붕괴되었습니다. 덤프트럭이 지난 후 붕괴되어 여섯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국토건설부는 붕괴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씨에프오 필리피노 해외 근로자위원회는 해외 근로자들을 위한 결혼 상담 프로그램을 개설했습니다. 적절한 비자와 외국인과 결혼한 것을 증명하는 사람이라면 성별이나 동성애에 무관하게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 배우자의 배경을 검토하여 피해를 입지 않도록 돕는 역할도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만 팔천백칠십사 명을 상담했습니다. 대부분은 미국, 캐나다, 영국 쪽 상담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 라나오 델수르의 시장이 총격 사망하는 사건이 수요일 발생했습니다. 시청 인근의 자택에서 총격을 당했습니다. 픽업트럭에 탑승한 용의자들이 총격을 가했습니다.
당국은 다가오는 선거와 연관된 사건인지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에너지부는 다음 주 기름값이 인하될 것을 예상했습니다. 휘발유 영 점 구에서 일 점 이 페소, 경유 영 점 구에서 일 점 이 페소, 등유 일 점 삼에서 일 점 오 페소 인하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재경부와 보건부는 코로나 기간 동안 의료인들에게 지급된 특별수당에 대한 감사를 감사원에 요청했습니다. 수당이 적절하게 지급되었는지 확인한다는 것입니다. 재경부가 보건부에 지출한 금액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천이백십삼억 이천오백만 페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보건부는 이백칠십사억 오천삼백만 페소의 추가 지급을 요청했고 칠월 오일 승인되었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미지급 수당 정산이라고 했지만 다양한 병원과 시설 관계자로부터 미지급된 수당을 지급해달라는 요청이 계속되었습니다. 추가로 육십팔억 페소의 요청이 있습니다. 당국은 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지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Ipaglaban ang kalayaan at kalayaan. Ipaglaban ang kalayaan at kalayaan. Let's repeat it again. Ipaglaban ang kalayaan at kalayaan. Ipaglaban ang kalayaan at kalayaan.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